와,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생생한 함성 소리.
뭐야? 뭐야? 아니요. 아, 오늘은 정류장이 생겼네?
어, 그러게요. 이거 의자 있었어요.
아니 없었어요.
그때? 아니 없었어요.
없었어요. 약간 여기 이게 바뀌었어.
오. 있었어요? 아, 진짜?
어? 아니 있, 없었는데 있었어.
없었는데 있었어는 뭐, 뭐지?
몰라. 그거
있었는데 없었네.
네,
있었는데 있었는데 없었다.
모르겠다. What? 여러분. 역시 저는 썸녀들과 같이 즐기는 우리 노래, 우리 무대가 너무 좋다.
맞다.
너무 좋다요.
그렇다. 너무 좋.
괜찮아? 말하다가 마이크 턱에 박아버렸어요.
마이크가 때렸어요.
어, 어떡해.
나빴어.
여러분 오늘 잘 보이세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귀는 안 아프시고요.
오.
지금 스피커 쪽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진짜? 귀만 뛰고 있어요.
귀만 뛰고 있어.
괜찮아요? 아 스피커가 바로 코앞에 있구나.
제가 볼 땐 귀 먹어도 상관없어요 하신 우리 썸녀분 옆에 분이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와!
그러면 크게 들려요?
진짜 크다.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볼 땐 응원을 굉장히 크게 해주셔서 옆에
그러면 안 되지.
왜 나 오케이 했는데 방금?
매일 봐야지. 그건 오늘만 살면 안 되죠.
아, 아. 왜 이제 내일은 또 새해를 살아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2018년 그대로 살고 2019년대로 살고
오늘을 오늘에 충실하면서 살자.
네. 어, 좋은 생각입니다.
맞아요. 다들 밥은 먹고 왔어요?
네. 안 되면은 네, 서울이라고.
안 드셨어요? 저기 뒤에 아 진짜? 저희는 네, 있더 서울이라고 저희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네. 네. 뒤에 맛있어요.
오.
오.
추천? 추천? 아, 저 하나는 못 고르는데
그거 그거 그거. 한, 한 개씩 골라줄까요, 그러면?
아, 저녁 메뉴 추천.
저는 프로 크레페.
네? 크레페?
프라페 뭐예요?
트라 트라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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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프로폴리스.
프라 프로 프라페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몸에 좋지. 크레페.
그러니까 그러니까 크레페를 프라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크라페요.
그럴 수 있지. 크레페.
크레페.
크레페. 괜찮아요, 수아 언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머리, 머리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어. 너무 웃겨, 너무 웃겨. 네, 언니만. 저는, 저는 큐브 스테이크.
어.
하나 더, 하나 더요.
하나 더.
새우 그렇게 꼬챙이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치즈 올라가 있던 거.
아,
가연이가 먹을 줄 아네. 진짜 맛있어요. 맞아.
또 동인은 뭘 맛있게 먹었어요?
저요? 저는 다 맛있었는데 진짜 고르기 약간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피자?
맞아, 피자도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 맞아. 아, 솔직히 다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고르기 힘들어요. 여러분도 한번 다 잡숴보세요. 네! 잡숴보세요. 잡숴봐.
네, 참 이게 예약이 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너무 추우니까 밖에서 막 오래 기다렸다 먹으면은 감기 걸 감기도 같이 먹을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돼요. 어, 자 그럼 우리 또 다시 달려야죠.
네, 그렇죠. 달려야죠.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다음에 스피드하게 Good Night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푹 꿀잠 주무세요.
네, 좋아요.
푹 꿀잠 주시라고 다음 곡은 Good Night 들려드릴게요, 여러분.